안녕하세요. 모니카입니다. 제가 감기를 걸려가지고 소리가 좀 작아요. <clears throat> 중간에 기침 소리가 들릴 수도 있고요. 이번 시간에는 사탕 토핑하고 롤케이크 토핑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준비물은 풀점, 이번엔 풀점으로 만들어 볼 거고요. 이 정도보다 좀 더 필요할 것 같아요. 그리고 아크릴 물감, 아크릴 물감이 아니라 그냥 물감으로 써도 돼요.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거를 동그랗게 해서 이렇게 해서 중간에 추가 준비물이 이렇게 쏙쏙 들어가요. 이런 거는 손으로 떼줘도 되지만 칼로 하면 더 잘 되기 때문에 전 칼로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셨으면 4등분 해주세요. 잠시만요. 이렇게 됐으면 이렇게 4등분 됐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다가 4가지의 색, 좋아하는 색을 고르면 됩니다. 4가지의 좋아하는 색 고르볼게요. 제가 좋아하는 색깔은 일단 노란색과 연두색, 그리고 다홍색과 뭘로 하지? 빨간색으로 할게요. 이렇게. 이 색 안 쓰셔도 되시고요. 다른 색깔을 써도 됩니다. 어머나, 내가 왜 닫았지?
다른 색깔을 써도 됩니다. 자, 이제 여기다가 색을 섞어줄 거예요. 먼저 노란색. 손에 물감이 묻을지도 모르니까 옆에다가 물티슈를 두는 게 좋아요. <clears throat> 목소리가 진짜 안 좋네요. 물티슈 가지고 올게요. 가지고 왔고요. 다시 시작하도록. 위험해. 그냥 막 섞죠. 일단 최대한 안 묻게. 아! 묻었다. 이렇게 됐는데요. 제 손하고 판때기가 엄마나. 됐다. 더 섞어주시면 돼요. 됐고요. 손 좀 이렇게 닦아주고 여기다가 일단 한 색 만들었고요. 일단 됐고, 그 다음은 초록색. 노란색이 좀 섞여졌네. 아니, 초록색이 아니라 연두색깔. 이것도 초보자 세트에 들어있던 거고요. 물감들도 아크릴 물감을 안 쓰고 다녔거든요, 제가. 그랬더니 아, 모르겠죠. 손이 슈렉이 되고 있어요.
묻은 다음에 빨리 닦아야지 이렇게 잘 닦여집니다. 손에 많이 묻네요. 제가 이게 짧게 찍을 수가 없는 이유가 제가 길게밖에 못 찍거든요. 시간이 좀 오래 걸려서 죄송합니다. 나중에 실력을 더 키우게 되면은 이제 짧은 것도 찍게 되고 그렇게 될 거예요. <coughs> 다친 거는 다시 여기 물감통에 넣고 일단 반으로 접어서 섞어줍니다. 이건 빨간색이 아니라 다용색이에요. 참고로 다용색입니다. 묻으면 빨리빨리 닦는 게 제일 좋죠. 초록색 됐다가 노란색 됐다가 초록색 됐다가 빨간색 됐어. 다홍색이 되고 있어요. 새 물티슈 하나 꺼내야겠어요. 자. 이렇게 됐고요. 마지막 하나 빨간 색깔 남았습니다. 네. 아, 죄송합니다. 기침 양해 부탁드립니다.
롤케이크 토핑은 나중에 만들어야 할 것 같아요. <coughs> 음. 흠에 시뻘개졌네. 저번에 다코야키 찍을 때 그때 휙 날라갔죠. 그때 제가 시간이 별로 없었기 때문에 그렇게 된 거고요. 그거는 많이 봐주세요. 하여튼 많이 많이 영상 봐주세요. 제가 아직 구독자가 몇 명 적거든요. 여기 이거 보고 가시는 분들은 구독 좀 해주시고 가세요. 재밌었다면 구독을 꾹 눌러주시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색을 다 섞었어요. 이거 왠지 핑크색 같죠? 근데 이거 빨간색이고요. 이거 주황색이고. 하여튼 이렇게 됐습니다. 아크릴 물감 뚜껑은 뜯어주시고요. 쑥 닫아주시고, 얘네들은 동글동글 냈다 동글동글하게 해주시면 돼요. 냈다 동글. 이렇게 됐고요. 됐으면 쓱쓱 밀어주면 됩니다. 최대한 얇게 밀어주시는 것이 좋아요. 최대한. 아, 그리고 이거 제가 생각해낸 게 아니고요. 누구냐. 하여튼 이거 원조를 만드신 분이 있어요.
그거 따라하는 것 뿐이고요. <clears throat> 목소리가 정말 작죠? 그거 정말 죄송합니다. 이렇게 붙여주세요. 얘도 쓱쓱쓱 밀어서 쓱쓱쓱 밀어서 쓱쓱쓱 밀어서 쓱쓱. 얘도 쓱쓱 밀어서. 모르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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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늘려줍니다. 이렇게 뭐지? 잘랐는데 이상하게 나왔어요. 끝에를 이렇게. 끝에는 쓸데없는 거니까 나중에 쓸 수 있으니까 두세요, 그냥. 그리고 얘 말라서 잘려주면 됩니다. 나중에 다 된 거 올려서 보여드리겠고요. 처음에는 그냥 롤케이크 토핑도 만들기도 했는데 그냥 사탕 토핑 만들고 끝냈네요. 롤케이크 토핑은 나중에 만드는 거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후기 찍도록 할게요. 안녕!